여러분들 한 주간도 주님의 돌보시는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잘 지내시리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참 날씨가 이제 계속해서 추워지죠. 제가 있는 이 버지니아에는 하루는 날씨가 춥고 하루는 날씨가 좀 포근해서 이렇게 교차되는 참 이상기온을 느낄 수가 있는데, 고국의 소식을 들어보니까 한국에는 눈이 제법 많이 왔던 것으로 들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날씨도 많이 춥고 기후도 좀 고르지 못하지만 주님의 은혜 사랑 가운데 신실하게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겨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무튼 여러분 삶 속에 늘 성령의 역사하심 함께 하셔서 주님 말씀 가운데 하늘을 잘 마감하고 주 안에서 강건한 그러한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그 예레미야 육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기 이제 예레미야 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창세기 십팔 장에 있는 말씀이 생각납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이 너무 패역해서 그 땅을 심판하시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죠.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심이 가합니까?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쭈건대 오십 인의 의인이 있으면 이 성을 사, 멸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셔서 계속 숫자를 낮춰갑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의인 열 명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여쭐 때 하나님께서 그래, 열 명, 의인이 열 명만 있으면 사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의인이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결국 나중에 멸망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여기 보면 예루살렘 성이, 예루살렘 성읍이 의인이 한 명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하나님께 이 성을 그 의인 한 사람 때문에 사실이라고 심판을 하지 않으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보니까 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렇게 하지만은 그 마음은 하나님으로 멀어진 것을 아십니다. 그 입술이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하나님께 멀어져 있습니다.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찾으시는 한 사람은 그 백성들 가운데 또 찾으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여기 오 절에 보면 내가 귀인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라 그랬습니다. 이 귀인들은 종교 지도, 지도자들을 말하는 리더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제사장들, 또 선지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찾았지만은 그 한 사람을 찾지 못한 것을 우리가 나중에 역사 가운데 보게 됩니다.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주, 주의 눈이 성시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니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거의 멸하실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 얼굴을 반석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주의 눈이 성실을 돌아보지 않을까. 여기 성실을 다른 성경에 보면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돌아보지 않으실까. 그들을 쳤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모르면 징계를 받을지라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거기 후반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얼굴을 반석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들이 싫어했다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얼굴을 반석보다 굳게 했다. 얼굴이 굳다는 것은 그 마음에 있는 것이 얼굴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반석보다 굳어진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치실지라도 그들이 알지를 못하고 징계를 받을지라도 그들이 징계함을 받고 돌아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계시록 삼 장에 보면 일곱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마지막 일곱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오늘 예루살렘 성에, 예루살렘 성읍에 사는 그 유다 백성들이 저들이 하나님께 치심을 받고도 징계함을 받고도 저들이 알지 못하는 것은 오늘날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어떠합니까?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고 자부하지만 얼마나 우리 중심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면 날마다 주님 앞에 돌아옵니까? 근데 여기 보니까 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내가 무릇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랬습니다. 오늘날 예루살렘 성읍에 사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개해야 되는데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사는 하나님의 진리를 가진 백성들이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얘기를 하는 동일한 말씀을 주십니다. 여기 예레미야 오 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사 절에 내가 말하길 이 무리는 비천하고 우준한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저들이 실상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그 마음에는 하나님 법에, 법에 멀리 떠났습니다. 그 마음이 굳어졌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은 하나님 앞에 굳은 마음을 바르게 돌이킬 수 있을까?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이십육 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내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고 사랑한 자를 심판하시는 것은 그 사람을 완전히 미워서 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나중에 보면 알지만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가게 한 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는 것이 그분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계시록 삼 장에서 본 것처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진정한 그 백성을 다시 그 굳은 마음에서 새로운 성령을 마음을 주셔서 그 마음의 굳은 마음을 제해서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한다 할 때 하나님 나를 버리셨는가? 나를 미워하시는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돌아오고 회복되어서 다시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셔서 그분께서는 책망하시고 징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이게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한데 오 절에 이게 내가 귀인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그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그랬습니다. 여기 귀인들은 다른 성경에 보니까 리더들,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제사장들, 선지자들로 하는 그 사람들은 자, 여호와의 길을 안다고 그러고 하나님의 법을 안다고 하였지만은 여기 그 다음에 그들도 일제히 이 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들도 동일하게 백성들과 동일하게 어떻습니까? 하나님부터 마음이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멍에를 꺾어버렸습니다. 멍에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그냥 그걸 멍에로 알고 그 멍에를 풀어버리고 결박을 풀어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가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얼마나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는지. 교회가 외형적으로 거창한 걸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교회, 수많은 성도들, 그들을 하나님 찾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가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늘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안다고 그러고 여호와의 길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그 말씀의 율법을 폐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아갈 적에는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렇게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여튼 뭐라고 그러니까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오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폐역이 심하니라. 여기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를 뭐라 그러냐면 바벨론을 가르칩니다. 그들이 나중에는 바벨론에 붙들려서 붙들 패망해서 끌려서 포로로 붙들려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사자, 사막의 이리, 표범은 뭘 말합니까? 사자는 그 강한 힘을 말합니다. 사막의 이리는 그 잔인한 잔혹함이, 바벨론의 잔혹함이 얼마나 백성들을 잔혹하게 다룰 걸 얘기를 했습니다. 그 표범은 그 날쌔게 바벨론이 와서 유다 예루살렘 성읍들을 포위해서 그 백성들을 심하게 그들을 다룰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강팍함이 얼마나 강팍한 것인지 이 성경의 사자와 이리가 표범으로 표상적으로 말씀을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됐습니까? 그들의 허물이 하나님 앞에 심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그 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 예루살렘 성이 패역하고 타락된 성읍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보니까 내가 어찌 너를 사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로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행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살찌고 두루다닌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라 부르짖는도다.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어찌 이 일을 인하여 벌하지 아니하겠냐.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수하지 않겠냐. 그들의 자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오늘날 엄난한, 오늘날 시대를 말하면 인터넷이 얼마나 엄난한 게 많이 뜹니까? 하나님 백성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까뜩 잘못하면 사단의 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바벨론을 보면서 마지막 시대 계시록에 보면 모든 교회가 바벨론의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하나님의 교회도 바벨론의 진노의 포도주를 섞인 먹인 포도주를 같이 멸망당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 자녀들이 하나님이 배불리 먹이고 그들 했지만은 그들은 결국 다른 신을 섬기며 세상에 행음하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참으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될 텐데. 여기 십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성비가 올라가 해파하되 다 해파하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라. 하나님께서는 여기도 십 절에도 그러겠지만 하나님은 십오 절, 십팔 절에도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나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치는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온전히 다 진멸하지는 않고 가지만 꺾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가지도 꺾었는데 하물며 내릴까 보냐 그러는 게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고 하지만 하나님께 진실하게 돌아가지 않고 의의 백성이 되지 못한다 그러면 우리도 버림을 받는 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정말 부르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 늘 겸손한 마음으로 겸비한 마음으로 항상 돌아가야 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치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는 계신 것이 아닌즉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한, 대언하는 그 선지자들이 그들이 바람처럼 그 말씀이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은 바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게 하면 여호와를 인정치 아니하며 그들은 뭘 얘기하는, 지금 재앙이 임하는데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외치는 것은 그건 거짓 예언입니다. 이 예레미야 당시 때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지금 백성이 심히 패악했기 때문에 바벨론이 멸, 지금 침공해서 이 나라가 심판을 받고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렇게 함께 말씀 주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레미야를 매국노로 취급했습니다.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왕과 백성들과 제사장들에게 저들의 인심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거짓을 예언하죠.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요. 칼과 기근은 우리는 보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지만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칼과 기근으로 인해서 그들이 폐함, 폐함이 멸망이 얼마나 심했던 것을 그 결과를 나중에 보게 됩니다. 우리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삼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 음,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오 절까지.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삼 절. 이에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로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곳에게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복술과 허탄한 것과 자기 마음의 속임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게 대하여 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인하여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입을 것인즉 그들을 장사하는 자가 없을 것이요 그 아내와 그 아들과 딸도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들은 거짓으로 예언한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듣기 좋은 말씀, 귀에 졸깃한 그런 말씀을 전해가지고는 백성들이 그것을 인해서 멸망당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훈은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비에 맞추는 얘기, 백성들이 귀에 듣기 좋은 말씀만 증거하면은 결국에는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그 백성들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에게 때로는 부담이 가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징계 견책을 말씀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죄악을 깨닫고 다시 돌아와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때 이 선지자들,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것을 저들이 평안을 얘기하고 안전을 얘기하는 것은 바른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하였은즉 어떡하라고요? 볼지어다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고 이 백성은 나무가 되어 그 불이 그들을 사르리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한 말로 인해서 그 말이 결국에는 불이 되어서 나무를 태우는 그런 역사가 있을 것을 얘기했습니다. 여기 보면 십구 절에 그들이 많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들이 어떻게 된 상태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을 섬기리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똑같이 동일하게 보응을 하십니다. 저들이 이, 이방의 신들을, 이방 나라를 섬겼습니다. 저들이 지난번 우리가 이사야서를 볼 때도 살펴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굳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딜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다른 나라를 섬기게 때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겨야 될 백성들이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은 간음하는 행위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그들이 이방신을 섬긴 그것처럼 결국 그 이방 나라가 그들을 붙들었습니다. 붙들어서 포로로 붙잡혀가 멸망시켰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을 섬기는 게 되는 그 결과를 하나님께 동일하게 보응으로 베풀었습니다. 저들이 힘이 있는 애굽, 또 상황이 예외하면 바벨론을 섬기는 그런 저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님부터 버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너는 이십 절에 보면 너는 이를 야곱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우준하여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셔 너희가 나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고 바다의 기한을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기한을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흉흉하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패역하는 마음이 있어 이미 배반하고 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 가운데 이 바다는 어떻습니까? 모래를 경계로 삼아서 그 한계를 넘지 못하는 창조주의 그 섭리를 순종하는 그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은 어떻습니까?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이방을 섬기고 한계를 넘어버렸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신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하자 말하지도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마다 내려주셔서 그 추수하는 열매를 거두도록 수확을 거두도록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은혜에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자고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을 물리쳤으며 너희 죄가 너희에게 오는 좋은 것을 막아버렸느니라. 저 이 말씀 보면서 저 자신도 한 해를 살면서 돌아보면서 내가 죄와 허물이 없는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오는 좋은 것들을 막는 것이 뭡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죄와 허물로 쌓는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 좋은 것들이 오는 것을 다 물리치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은혜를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 늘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기 보면 삼십 절에 이제 말씀을 마감하면서 이 땅에 기괴하고 괴로운 놀라운 일이 있다 그랬습니다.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어떤 일인가? 삼십일 절에 보니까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나. 하나님 보시는 이건 참으로 이 땅에 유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하나님 얘기를 하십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예언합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우리가 하나님께 재앙을 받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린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종들이 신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올바르게 돌아오도록 가르칩니까? 아니면 백성들에게 비에 맞는 눈치를 보면서 비에 귀에 익숙한 듣기 좋은 그런 말씀으로 백성들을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그렇게 잠재웁니까? 어떻습니까? 그렇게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고 제사장들이 자기 권력을 가지고 자기 지위를 가지고 하나님을 지위를 남용해서 백성들을 교회를 다스리게 되면은 그러나 그 백성들은 그것을 좋게 여깁니다. 그것이 잘못되었다 얘기하기보다는 백성들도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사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는 그 한 사람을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와 같은 그러한 한 사람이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 있다 그러면 그 교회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라도 그 교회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그 같은 한 사람이 만약 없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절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같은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참으로 사회적으로 보면 얼마나 부정과 부패가 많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교회에서 세속화 되어서 얼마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공언하지만 자기들 안에 우리 안에서만 진리를 보존하고 세상을 향하여 말씀을 선포하고 주님의 이르는 오시면 가깝다는 것을 경고를 알려서 백성들을 깨게 하는 그러한 시대에 백성들은 다 잠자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전쟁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우리 안에서 있는 공통된 우리 안에서만 그냥 내가 평안하다 먹고 편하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오늘날 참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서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굴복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경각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돌아오는 주님의 신실한 하나님의 한 사람들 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우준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얼마나 우리 마음이 주님 앞에 겸손히 굴복해야 될진데 우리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강팍하게 되지 아니하고 겸손히 하나님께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은혜의 역사하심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해서 우리 시대에 하나님께 말씀하심을 깨닫고 다시 한번 겸손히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주님의 백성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의 진리를 찾으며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진실된 한 사람을 찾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지난날에 부족하고 허물 많은 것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성령의 단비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진실하게 나아가는 주님의 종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만을. 그래 이 땅이 하나님의 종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고 주의 오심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귀한 백성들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만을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